슬래시 사진 등호 내뒤에테리우스 방송 화면 엠비씨 내뒤에테리우스가 수목극 왕좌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일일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일 방송된 내뒤에테리우스, 극본 오지영, 연출 박상훈 박상우, 제작 엠비씨 몽작소는 칠 점 구 퍼센트, 구 점 칠 퍼센트의 전국 일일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하 동일 기준, 이는 지난달 이십오일 방송분이 기록한 칠 점 구 퍼센트, 구 점 칠 퍼센트와 동일한 수치로 이날 동시간대 방송한 지상파 드라마 시청률 중 가장 높다. 이날 방송에서는 알 삼, 국정원 안가로 이송되는 차량에 타다가 폭발해 위기에 처한 김본, 소지섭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한편 동시간대 방송한 에스비에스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은 육 점 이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케이비에스 이티비 오늘의 탐정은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일 퍼센트의 시청률을 각각 나타냈다.